자, 반갑습니다. 솔다입니다. 이번에 한국 서버 챌린저 1000점을 달성을 했는데, 이 챌린저 1000점까지 오게 된 요인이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선스테락 템트리가 있는데, 자, 오늘은 이 템트리를 설명하려고 해요. 자, 룬은 웬만하면은 이렇게 정복자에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여기서 웬만하면은 빈망에 기민함 듣는 거 저는 추천드릴게요. 왜냐하면은 스테락을 가면은 아무래도 이속 효과를 못 받거든요. 뭐 트포나 발분 같은 경우는 평타를 치고 혹은 발분 효과를 쓰면 이제 이속을 얻게 되는데, 스테락 같은 경우는 이속 얻을 수 있는 수단이 하나도 없어요. 망자의 갑옷 뜨기 전까지는 이속이 없기 때문에 라인전에서 굉장히 답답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빈망을 드는 게 좋고요. 물론 이제 상대가 세트, 뭐 레넥톤 이런 친구들이다 하면 당연히 뼈방패를 들겠지만, 이제 빈망 들어도 상관없다 하는 상대로는 이렇게 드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일단 이 템트리의 정식 명칭은 거인 다리우스고요. 템 어떻게 가냐, 맨 처음에 루비스정 2개로 라인전 체급을 올립니다. 선스테락을 올리고 망자의 갑옷 사고, 상대 따라서 헤르메스랑 황금장은 둘 중에 하나 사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3코어로는 이제 좀 많이 갈려요. 2코어까지는 고정인데 3코어부터 상대에 따라 달라지는데, 뭐 상대가 오리아나 같은 약간 좀 이속 저하시키는 AP들 있죠. 뭐 그런 애들 상대면은 대자연의 힘. 그래서 대자연의 힘으로 드리블을 치셔도 되고, 아니면은 3코어로 그냥 죽음의 모드를 가셔서 뒤쪽을 충분히 시키면서 약간 캐리 쪽으로 간다, 나는 안정빵이지만 약간 딜이 좀 원한다 하면은 3코어로 중무로 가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고 난 좀 더 버티고 싶다, 난 탱킹의 끝판왕을 보고 싶다 하시면은 해신작쇼 올리시면 됩니다. 이러고 4코어는 똑같이 뭐 중무에 가인 가시면 돼요. 치명타 템이 있다 하면은 뭐 란두인 섞으셔도 되고, 이 이후로는 거의 웬만하면 자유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저는 요즘 대자연의 힘을 굉장히 좋아하긴 해요, 3코어로. 그래서 저는 3코어로 웬만하면 대자연의 힘을 올리고, 그러고 이제 4코어 중무에 가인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러면 이 템트리의 장단점을 설명드릴게요. 자, 일단 장점, 라인전부터 시작해서 모든 부분의 체급이 굉장히 높아져요. 다리우스는 라인전에서 무조건 이득을 봐야 되는 챔프거든요. 이 친구는 후반 가면 갈수록 많이 힘이 빠져요. 근데 이 라인전 체급을 올려준단 말은 혹시 모를 변수들 있죠. 뭐 상대팀 갱킹이 온다든지 아니면은 다이브를 받는다든지 뭐 여러가지 상황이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변수 창출하는 게 너무 커요. 일단 체력이 많다 보니까 한 턴을 버틸 수 있는 기회가 있고, 그 기회를 바탕으로 파일럿이 조금만 더 잘하면은 뭐 갱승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다이브 2대2 받을 수도 있어요. 제가 이런 플레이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이 템트리로 바꾸고 나서 그 수많은 플레이 중에서 그렇게 변수 창출하는 플레이가 제일 많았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 체급, 다리우스의 체급을 올려서 변수 창출 플레이를 많이 한다. 이게 최대 장점인 것 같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자, 그리고 두 번째, 탱킹이 너무 잘 되는데 이 보시면은 스테락이 추가 공격력이거든요. 이게 레벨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렇게 공격력이 올라가요. 그래서 딜 로스가 많이 안 날 뿐더러 체급도 좋고 탱킹도 잘 되는데 이 이속까지 챙겼어요. 자, 이 망자의 갑옷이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탱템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다리우스한테. 만약에 다리우스가 뭐 발분을 가고 망자를 간다든지 트포를 가고 망자를 가잖아요. 그럼 몸이 진짜 약합니다. 이거 다리우스 해보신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몸이 진짜 약한데 스테락을 가고 망자의 갑옷을 가잖아요. 그럼 이 이코어만 떴는데 엄청 단단한데 이속 때문에 드리블이 가능해요. 자, 여기서 말하는 드리블은 내가 각을 만들어주는 드리블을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높은 이속을 바탕으로 상대의 신경을 좀 많이 쓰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를 불편하게 한다는 거죠. 이런 식으로 무빙을 살짝 쪼이면서 가다가 너 안 빼? 너 안 빼면은 내가 끌 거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상대팀 진영을 붕괴시키다가 이렇게 각 봐도 되고, 아니면은 상대 들어오는 거를 이렇게 5stack으로 받아셔도 되고, 약간 이런 느낌인데 이런 드리블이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 템트리는 초보자분들한테도 좋고 티어 높으신 분들한테도 저는 추천을 해요. 그러니까 우리 팀한테 딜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거죠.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기 단점으로는 공속이 낮고 뭐 발분 스테락 간 거나 트포 스테락 간 거랑 뭐 월식 가는 거랑 아무래도 딜 차이가 좀 있겠죠? 근데 그 정도는 솔직히 이 선스테락 다리우스 장점이 충분히 무효화 시킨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손으로 왕에게 죽음을 끝없는 갈등이 따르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쟁이 더 아름다운 영원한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